시월 이십오일 오늘의 역사. 천삼백구십사 년 이성계 한양천도를 시작하다. 천사백십오 년 백년전쟁 중 잉글랜드의 헨리 오세가 아젠쿠르 전투에서 프랑스군을 격파하다. 천팔백오십사 년 러시아군의 프랑스, 영국, 오스만 연합군이 박살난 발라크라바 전투가 벌어지다. 천팔백팔십일 년 스페인의 화가 파블로 피카소가 출생하다. 천구백 년 대한제국 울도를 울도군으로 격상시키고 관할구역에 석도, 지금의 독도를 포함시키다. 천구백이십일 년 좌측 통행제를 실시하다. 천구백사십일 년 대한민국의 배우 김혜자가 출생하다. 천구백사십삼 년 대한민국의 독립운동가 홍범도가 사망하다. 천구백사십오 년 이승만을 중심으로 한 우익정당 독립촉성중앙협의회가 발족하다. 천구백사십오 년 중화민국이 타이완섬과 만주, 펑후제도를 일본 제국으로부터 반환받다. 천구백오십 년 중국인민지원군 한국전쟁에 참전하다. 천구백팔십삼 년 미국 그레나다를 침공하다. 천구백팔십오 년 대한민국의 개그우먼 박나래가 출생하다. 천구백팔십육 년 해태타이거즈가 삼성라이온즈를 사 승 일 패로 꺾고 천구백팔십육 년 한국 시리즈 우승을 차지하다. 천구백구십일 년 게임 뿌요뿌요가 발매되다. 이천일 년 윈도우 엑스피가 출시되다. 이천이 년 북한은 미국의 선핵개발 프로그램 포기 요구를 거부하다. 이천칠 년 싱가포르의 싱가포르 항공이 에어버스 세계 최대의 여객기 에이 삼팔공을 첫 번째로 인도받다. 이천팔 년 아메리칸 아이돌 출신 제니퍼 허드슨의 가족이 총살된 채로 발견되다. 이천구 년 이라크 정부 청사 테러로 백이십여 명이 사망하다. 이천십이 년 대한민국 강원도에서의 지상파 아날로그 텔레비전 방송이 종료되다. 이천십사 년 프로야구 에스케이 와이번즈의 사령탑을 맡았던 김성근 감독이 한화 이글스의 감독으로 선임되다. 이천십칠 년 토르 라그나로크가 한국에서 개봉하다. 이천십팔 년 부산 사하구에 있는 한 아파트에서 일가족 네 명이 살해된 채로 발견되다. 이천이십 년 삼성전자 회장 기업인 이건희가 사망하다.